200억 상속받고 동생들에게 40억씩 나눠준 착한 형, 과연 행복했을까요? 오늘은 안타까운 마이너스 상속 사례를 통해 상속세의 무서움을 알아볼게요. 한 남성이 아버지로부터 200억 원 상당의 임야 보상금을 상속받게 됐어요. 아버지는 생전에 매각되면 꼭 형제들과 나눠 갖거라라고 말씀하셨죠. 착한 장남은 아버지의 유언대로 오남매에게 40억 원씩 똑같이 나눠주기로 결심합니다. 여기서 세금을 아끼려고 형제들뿐 아니라 조카, 배우자에게까지 돈을 쪼개서 줬대요. 정말 똑똑하죠? 하지만 예상치 못한 일이 터집니다. 증여 후 4년 만에 어머니가 갑작스럽게 돌아가신 건데요. 세법상 상속 개시일 전 10년 이내 상속인에게 증여한 재산은 상속재산에 합산돼요. 결국 200억 원 전체가 상속세 과세 대상이 된 겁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장남은 본인 몫 40억 원만 받았는데 상속세 50억 원을 혼자 내야 할 상황에 놓인 거죠. 왜냐고요? 연대 납세 의무 때문입니다. 형제들에게 분담을 요청했지만 돌아오는 건 싸늘한 외면뿐. 결국 소송에서도 졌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이 남성은 40억 원을 받았지만 세금으로 50억 원을 내야 하는 마이너스 상속의 늪에 빠지게 된 겁니다. 상속 정말 꼼꼼히 따져봐야겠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